안녕하세요, 노바입니다. 오늘은 디지몬 유니버스 어플리몬스터즈 버전 쓰리, 어플몬칩 버전 쓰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는 디지몬, 제가 그전에 리뷰했던 데이터, 어플몬 데이터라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상품 정보를 들어가시면 모든 여기 팩에 관련된 어플몬 칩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있고, 솔직히 common은 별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뭐 거기서 거기에요. 이거 중요한 거 이거 녀석들 아마 이 시리즈부터 애니상에서 키와미 어플몬이 나왔을 거예요. 극 어플몬이라고. 극 어플몬이 그 녀석들부터 또 극 어플몬이 레어가 되고 초 어플몬이 common 시리즈로 내려가는 시스템일 거예요. 아마 부제도 아프리 오코에로 진카노 키와미 어플 어플리를 어플리를 넘어서라 진화의 극, 진화의 키와미, 진화의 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것을 다 모았어요. 왜냐? 두 박스를 샀기 때문이죠. 한 박스, 아이고 죄송합니다. 두 박스를 샀어. 두 박스를 해서 이번엔 다 모았어요. 드디어 다 모았어요. 그 전까지는 제가 두 박스 사, 이상 사, 버전 일만 세 박스 사서 포기하고 버전 이도 두 박스 사서 그냥 포기했는데 이건 두 박스 만에 나왔기 때문에 다 나왔기 때문에 아주 행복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거 언제 나왔더라? 작년에 나왔던 것 같은데, 작년 말. 그렇습니다. 레어부터 볼까요? 웨더드라몬. 얘가 초일 거예요. 웨더드라몬. 이 녀석이 아마 이 녀석일 거예요. 세븐코드 어플몬. 얘가 생긴 게 조조의, 조조의 기묘한 모험에 나오는 쿠조 조토라의 그 뭐냐 이름? 뒤에 뒤에 따라다니는 그 이름 뭐더라? 아, 까먹었다. 아무튼 그 쿠조 조토라 뒤에 따라다니는 애 스타플라니, 스타플라티나의 오마주예요. 생긴 게 비슷하죠. 이 디지몬 만드는 사람들 자체가 아마 조조의 팬인 것 같아요. 이 녀석이죠. 레드드라몬이에요. 그렇습니다. 레드드라몬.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는 기억도 안 나. 얘는 뭐더라? 얘 애니 나왔나? 얘 뭐야? 스, 스플래툰이야? 에펙토몬. 에, 에펙토. 이펙트. 이펙트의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얘 애니, 애니 나왔나? 기억이 안 난다. 나왔나? 얘는 나왔어요. 확실히 나왔어. 얘가 메디어몬이랑 어프갑체를 해서 엔타몬이 되거든요. 엔타몬. 도리프몬. 유매. 꿈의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도리몬.
그 다음에 얘는 메디크몬인 메디크 메디컬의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얘가 아마 얘일 거예요. 메디크 코드 식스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부터 S레어가 네 개를 늘었습니다. 버전 쓰리부터 이 버전 쓰리 팩부터. 얘가 주인공이 갓치몬, 도가치몬, 그 다음에 그러브몬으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 키아미 어플몬, 글로벌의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러브몬. 반짝반짝하죠 또 S레어라. 그 다음에 얘는 핵몬, 리바이브몬, 아니, 핵몬, 레이드라몬, 리바이브몬으로 진화하는 리바이브몬. 후쿠엔, 복원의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다 파괴하게 생겼는데 무슨 복원의 능력을 갖고 있대? 근데 멋있긴 해요. 이때부터 얘가 라이, 얘네 주인공이랑 좀 라이벌 관계였는데 이때부터 좀 등류로 들어오게, 이때 시점이 아니고 그 전부터 좀 기묘했지만 미묘했지만 이때부터 시점부터 거의 확실시 동료로 들어오는 게 확실시 돼가는 때 진화를 했습니다. 얘는 오자몬, 도카몬, 도스코몬, 그 다음에 오자몬. 오자. 오자가 아마 왕자일 거예요. 왕자. 센토, 전투 능력을 갖고 있대요. 팔이 네 개야. 네, 오자몬이고, 그 다음에 엔터몬. 엔터테인먼트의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별 여섯 개짜리고. 그 다음에 이 그로브몬이 프리미엄 레어로 한 개가 있네요. 프리즘이고요. 그로브몬 별 여덟 개짜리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 이 버전 쓰리 팩은 제가 다 모았었습니다. 네, 그랬고요. 또 붙여보니까 어플리얼라이즈를 해봐야지. S레어 녀석들 해볼게요. 키아미 어플몬. 네네, 네 녀석 해볼게요. 얘는 얘로 대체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건 리벌 해크몬 쪽으로 좋아하니까 얘 먼저 해봅시다. 노래도 바뀌었죠.
リバイブモン。 Attention please。リバイブモンとは復元の能力を持つアプモンだ。
복원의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리바이브몬. 네, 그 다음에 그로블몬 해봅시다.
極みアプリアライズ。グローブモン。 Attention please。グローブモンとはグローバルの能力を持つアプモンだ。
글로벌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플몬이래요. 그 다음에 오자몬 해봅시다.
極みアプリアライズ。オージャモン。 Attention please。オージャモンとは戦闘の能力を持つアプモンだ。
오자몬은 전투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플몬이에요. 오자몬, 왕자몬, 왕자야 왕자. 한국에 들어오면 이게 이름 뭐로 바뀔까? 왕자몬일까? <laughs> 다른 애들은 다 영어인데 얘 혼자 일본어야. 오자.
極みアプリアライズ。エンタマ
제일 약하다 엔타몬.
絶対内緒の話だ。エンタマとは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の能力を持つアプモンだ。
엔터테인먼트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플몬이래요. 엔타몬. 아, 세븐 코드 한번 해보, 해볼게요. 세븐 코드는 어떻게 되냐면 소, 소리가 좀 달라요.
セブンコードアプリアライズ。コードセブンウェザードラマ。
지지지.
お待たせしました。コードセブンウェザードラとはセブンカードの能力を持つアプモンだ。
<laughs> 맞아, 알네. 이거 목소리가 이 주인공, 아, 나중에 애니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스포를 안 하겠습니다. 음, 애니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목소리 주인공. 네, 그랬습니다. 이거 다음 것도 내가 다 모았나? 이거 다음 것도 내가 두 팩 샀나? 기억이 안 난다. 제가 이건 두 팩을 사가지고 여기 나온 것도 스물네 종인가? 이거 몇 종이야? 스물네 종이네. 스물네 종 적혀있네요. 스물네 종 다 먹었거든요. 이 녀석들이 치사하게 한 팩에 열두 팩. 그러니까 이렇게 한 봉지에 두 개씩 들어있어요. 이거 한 봉지에 두 개씩. 여기 두 개 들어있다고 들어있죠. 두 개 일이 두 개 들어있대요. 근데 이게 한 박스에 열두 개 들어있으니까 스물네 개가 들어있잖아요. 스물네 개. 근데 스물네 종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근데 이 한 박스에 이 스물네 개 다 안 넣어줘요. 치사해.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건 진짜. 그래서 두 박스를 꼭 사게 만들어놨어. 머린 잘 굴려. 이런 건 진짜 장사. 대단해 대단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 모았었습니다. 그래서 다 모아서 이렇게 있는데 이거 이제 또 정리해야지. 애딩도 끝나고 이거 뭐 즐길 것도 없고. 아, 즐길 거 있다. 쓰리디에스 나중에 게임하면 그때 꺼내서 한번 쓰리디에스 큐알코드 인식을 한번 해봐, 해봐야겠다. 이거 게임에 그 쓰리디에스 게임의 능력 그거 할 수 있으니까. 네, 아무튼 버전 쓰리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버전 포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노바는 저 하늘의 별로. 사요나라.